제발 정신 차려.
여보, 회사 후배 유수진 씨 데려왔어. 같이 저녁 먹자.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마침 저녁 준비 다 됐는데 바로 식사하시면 되겠네요. 어서 이쪽으로 와서 앉으세요.
어, 뭐야? 이 외제차 뽑은 거야?
이번에 외제차 신차 나온 거 한 대 뽑았어요. 누구세요? 가사 도우미 같은데 왜 식탁에 앉으세요? 설마 같이 식사하는 건 아니죠?
아, 가사 도움이라뇨. 오해세요. 아니에요.
내가 소개가 늦었네. 우리 어머니셔. 시골에서 올라오셔서 우리 애들 봐주시고 계셔.
아, 그러시구나. 시골에서 올라오셔서 행색이 좀 그러시네요. 힘드시겠어요.
수진의 반응은 도시와 시골에 대한 편견이 드러나는 순간이다.
무슨 냄새지? 시골 노인네 냄새인가?
엄마, 다른 데로 좀 가셔서 식사해요.
이거 봐요. 손님 때문에 저희 어머니가 다른 데서 식사하는 건 말이 안 돼요.
아휴, 뭐야. 먹을 게 하나도 없네. 이런 가정식은 좀 생소하네요. 저희는 셰프가 매일 와서 직접 요리해주거든요. 이런 걸 어떻게 먹으라고.
셰프가 매일 와서 요리해준다는 표현은 명백하게 잘난 척하고 있는 것이다.
죄송하지만 이 음식들은 저희 어머니가 밭에서 직접 기른 채소로 정성스럽게 해주신 음식이에요. 못 드시겠으면 그냥 안 드셔도 돼요.
너 손님한테 무슨 말투가 그래?
아니, 당신은 이런 말을 그냥 듣고만 있어요? 이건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선이 아니에요.
부당한 상황에 대해 적극적으로 맞서는 며느리.
수진 씨, 저희 어머니는 평생 농사 지으시면서 자식들 다 키우셨어요. 대학도 다 보내셨고요.
그래서요?
근데 시대가 바뀌었잖아요. 요즘은 능력으로 평가받는 시대인데. 그런데 당신은 뭘 했나요? 부모님 돈으로 잘 먹고 잘 살고 또 부모님 인맥으로 회사 들어가고 부모님 돈으로 차 사고.
그게 뭐 어떻다는 거예요?
저는 자수성가한 사람을 존경해요. 하지만 부모 돈에 기대어 살면서 남을 무시하는 사람은 정말 경멸해요.
금수저 흑수저로 표현되는 경제적 불평등과 그에 따른 기회의 차이. 지연의 발언은 많은 서민들이 느끼는 분노를 대변한다.
내가 뭘 잘못했다고? 흥.
수진아, 미안해. 내가 대신 사과할게. 야, 너 지금 뭐 하는 거야?
제발 정신 차려요. 우리 어머니가 있어서 우리가 이렇게 살 수 있는 거라고요.
진정한 품격은 재산이나 학벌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대하는 태도에서 나온다. 이 며느리가 잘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